우와. 다 했어? 우와. 잘한다. 말로. 아기도 같이 쳐봐.
오빠 자야지. 하나, 두 개, 나 다섯 개.
뭐라고?
나 다섯 개.
5개 쳤어?
나 이거 봐. 오빠 있잖아, 오빠. 앵그리. 하나 더 공룡.
공룡이 지금 화났어?
이빨.
이빨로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 거야?
됐다. 나 돈 줘.
야, 나율이는 티라노사우루스 좋아?
네. 이번은 너무 탔다.
응. 이빨이 너무 작지?
네. 저거 토마티.
응. 스테고 등이 그렇게 생긴 거지?
뾰족하게?
네.
맞아.
이렇게 생겼어.
응, 그렇게 생겼어. 스테고 등은 완성! 배랑 다리랑 얼굴도.
최고 다음 맞지?
응.
이걸 그려볼까, 이거?
좋아.
검은색에 이거는 같이 해볼까?
좋아. 응. 스테고사우루스는 이빨이 이거지.
네.
그리고 ip사귀 뿔이 이거지.
네. 저는?
다리 지금 그린 거예요?
네.
헉, 스테고 다리가 이렇게 많아요?
네, 이렇게.
아, 혹시 발가락 그린 거예요?
네.
발가락 이렇게 그려도 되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그리는데, 이렇게 그리는데.
그렇게 그려도 되고 이렇게 아, 멋진 그림 위에 나엘이 이름도 적어야지. 엄마가 나엘이 이름 먼저 적어볼 테니까 나엘이가 엄마 위에 이름 똑같이 적어보는 거 해볼까?
네.
나엘이는 파란색 제일 좋아하니까 파란색으로 하자.
네.
장나엘. 하, 너무 잘한다. 나엘아, 이번에는 엄마 거 없이 나엘이가 이걸 보고 또 따라 적자. 여기 밑에다가 따라 적어봐.
응.
꼭,
계속해봐. 똑같다.
공원, 이거는,
응, 자. 응, 똑같이 따라 적어봐.
또 이거,
응. 그리고?
또 이거,
응.
또 이거, 응.
나엘아,
응.
나엘아, 너무 잘한다.
응. 너무
나엘아, 너무 잘한다.
너무 크지 않아? 너무 크지? 아빠!